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최대 전통시장인 모란시장을 찾았습니다. 자, 모란시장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고요. 김장철에 빠질 수 없는 건고추 어떻게 선택하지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두물이 왜 좋은지 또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앗간까지 이동, 분쇄까지 일망타진하겠습니다. 아, 분쇄 후 가루는 과연 얼마나 나올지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모란시장에 떴습니다. 뭐가 떴냐고요? 예, 대한민국 도너츠 기능장이면서 명장인 에, 도너츠의 그 제왕이라고 할까요? 빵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고 유익한 정보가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반드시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할까요?
그냥 아주 맵지는 않고 보통. 예.
김치 담가볼까?
맵게 드시려면 청양을 섞어야 돼.
이게 키로에 얼마씩이에요?
키로가 아니라 육백 그램 한 근.
네, 왜 얼마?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씩 받던 거.
청양은 얼마예요?
지금 고추가 무지하게 내렸어.
청양은 이만 이천 원.
그 이게 요거
이건 하우스 청양인데 지금 이런 게 안 나와요. 이제 끝났어.
노지 청양은 아직 안- 노지 청양은 안 나와요, 아예?
예. 끝났어요.
이만 이천 원, 만 팔천 원?
예, 요건 만 칠천 원.
고추가 그렇게 벌써 어,
청양은 이제 거의 끝나갔어요.
아 그래요?
예.
저도 너무 좋더라고.
만 팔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구천 원 다 값이 달라.
이 고추를 이렇게 봐가지고요. 이런 색깔이 나야 돼요. 이게 빨갛게.
조개가? 저것도 다 그럴 거 아니야.
속에가, 속에가 그냥 허여멀거 하면은, 여기가 허여멀거 하면 빠놓으면은 희나리 빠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모르는 사람들은 와서 그냥 모양이나 좋고, 아이 괜찮아 이러면은 가격은 어떻든 간에 조금 낮이단 말이에요, 돈에.
선택 선택이야.
그러면 그냥 좋은 줄 알고 줘요, 줘요. 안 해요.
색깔이 좀 좋아야 돼. 밥에 김치 담으면.
내가 뭘 좋은 물건을 살려면은 다만 천 원을 더 줘야 돼.
김치 담으면 시큼해가지고 보면 안 돼.
고추 나는
저 이거 안 찐 거요?
안 찐 거예요. 안 찌, 안 쪘기 때문에 이런 색이 나요. 이거 보세요. 속을. 속에. 이렇게 녹익어야지 불구리 한 거는 밭에서 그냥 딴 거라 그런 색깔이 안 나는 거예요. 이래, 이래 색깔이 나.
이건 얼마입니까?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사십시오. 봐봐. 이천 거고 이건 영양고추고.
영양고추.
예, 이천하고 영양하고 가, 가격이 조금 차이 나요.
달지?
차이, 아, 지역별로?
예, 예, 예. 이게 아주 맛있는 고추예요.
원래 옛날부터 영양초를 알아주는
아,
열 근 다 먹었어요.
이천 건 얼마예요? 이천 건 만 칠천 원이요.
아줌마만 믿고 사는데 그
하면 이거 태양으로 못 말라. 기계로.
예예예.
음, 요즘에 다 기계로 하지.
전부 다 기계로. 이거도 벗겨가지고 하우스에서 말라버리면 좋아.
음.
색깔이.
하우스, 아,
나중에 또 붙여달라고
이게,
그래?
붙여주지?
이게 매일 이게 그냥 태양 쳐도
무궁꽃이 붙여서 다 찢겨갖고 붙인 거 아니지?
어,
푹 물려버리거든.
에이, 그렇게 살려면 나이도 이만큼
예.
물렸다가 다시 수분이 빠지면서 마르는 거거든.
근데 웬만하면 오세요.
그, 그것도 매일 쪄버린다고.
음,
그거를 고추를 기계에 들어가면.
네.
그 다음에 찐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수증기를 빼내버리고 그때부터 이제 어느
한 사람이 장사를 하지 않으니까.
아저씨 때문에 민망하지 내 앞에 얼굴은 다 우리 생겼나?
정도 이제 마를 정도 되면 꺼내가지고 하우스 말라버려.
나보다 한 살, 한 살 위네, 언니네.
언니네 내가 언니야. 내가 언니.
아이고, 언니,
더 말라야 돼.
많이 좀 줘봐.
좋은 거 사니까 걱정 마.
동생이 많이 좀 줘야지 언니를 또
조금 눅눅하죠, 얘가.
예.
놔주지.
냄새 나네.
빠가지고 가려고. 아유 힘들어.
네네네.
너무 말라버리면 또 까셔져.
아니 건강하면 또 집에 가불더라고.
맞아요. 이게 지금 해야 돼요.
푸석푸석 저기
이걸, 이걸 못 놔.
고창은 여기 안 해. 오는 데가 없어요. 고창 고창.
무즙게 좋다고요?
예.
어. 이, 이건 그 무즙거예요?
네.
얼마예요, 이거?
만 팔천 원인데 만 칠천 원.
음.
더 주면 안 돼요. 팔만 원짜리요. 칠만 원짜리요.
그네 어떻게 하는데요?
만 팔천 원. 근데 만 칠천 원까지 드릴 계산이. 요 두물 말린 거 영양이 고추가 그 고냉지에 속하는 곳이라 고추가 맛있어요.
음.
가격 다 똑같아요.
네, 요건 영, 요거하고 저 끝에가 영양이고, 요거는 영월 고추고.
영월 고추는 얼마예요, 이거?
아, 가격은 거의 같아요.
똑같, 똑같아요?
근데 맛으로 따지면 영양게 조금 나가는
옛날부터 이게 좋다고 얘기 나와요.
예. 상태가 지금 두물짜리는 껍질이 좀 두껍고, 이게 씨가 없잖아요.
음. 음.
힘들어서 씨 소리가 안 나죠.
네. 네.
이게 사실 고춧가루만 나온다는, 고춧가루가 많이 나온다는 뜻이지.
음. 아, 아, 예.
씨가 적으면 세물 네물이나 이렇게 되면 배때기가 땅땅한 게 씨가 가득 들잖아요.
어, 그래?
그때는 씨를 빼고 빻아야 되고, 지금은 거의 씨를 안 빼도 될 거예요.
예, 이건 몇 물이에요? 이게 몇 물, 두물까요?
두물 두물.
음. 음.
껍질도 두껍고 고춧가루도 많이 나오고 당도도 좀 나오고.
이건 어디 생선이에요?
저기 영, 영양고추, 영양.
영양고추?
경북 안동 쪽으로 가면 영양이라는 데 있잖아요.
이게 핵거예요?
아니 그럼 해거 유두물이고 영양 거고.
이건이 얼마예요?
만 팔천 원인데 만 칠천 원 달래요. 뭐 장시세대로 팔아야지 뭐 내 욕심만 쓴다고 해서 되겠어요?
음.
이쁘네요.
물 흐르듯이 흘러, 시세도 흘러가네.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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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매워요?
보통 청양 안 섞어도 먹을 수 있어요.
이거 만 칠천 원씩 갖다 주죠, 방앗간.
아이 다 차.
아이, 많으면 안 돼.
많으면 뭐, 뭐, 돈 없고 먹으면 또 나중에 뭐 목이라니 이러면 되죠. 한 반 건 더 드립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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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떼는 게 아니라 몇 프로 떼야지만 한 이십 퍼센트라든가 십 퍼센트라든가.
예. 아.
바짝 마르면 곱게 빠지는 거고, 고추가 눅눅하면 곱게 못 빠는 거 눌러를 해도 채봤자 그거예요.
응.
그냥 떡처럼 될 뿐이지 마르지.
아, 그래도, 아, 그래도 좀 부드럽게.
그러니까 한 번만
고추가 잘 말라야지 가능한 거죠, 어머니.
근데 잘 말랐나 안 말랐나 모르지, 나는.
바짝 마르면 곱게 나오는 거고.
일찍 오셔서 일찍 사셨어야지 이게 잘 마른 상태에서 빠는 거니까.
이거 덜 말랐어, 그럼?
이거 열어놓기만 해도 눅져버려요.
이게 햇볕을 쬐는데
아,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유, 매워.
네. 이거 몇 번 돌리시는 거예요, 두 번?
아니, 세 번 정도요.
근데 한 푸대 넣으니까 요거밖에 안 나오는
줄어들어요, 부피가.
그, 아, 그러겠죠.
그래서 업자들이 그 중국산이 들어오면 그 이제 뭐야 섞어 파는, 섞어서 가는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그게, 예. 음. 어.
우리는 뭐 중국산은 만져보지도 못하니까요.
중국산, 중국산은 이런, 이런 식으로 들어오나요, 이거?
아니, 이렇게 갈아서 들어오는 것도 있고, 원품으로 들어와도 이걸 압축을 시키니까 이게 다 째개지고 터지고 그러는 거예요.
갈아서 오잖아요. 음.
여기 시장에 갖다 놓을 수가 없지.
음. 아, 근데 이게 갈으면은 무게가 거의 똑같이 나온다고 하나요? 그대로 갈으니까 그런가 봐요.
똑같이 나오죠, 무게는.
예?
똑같이 나오죠.
똑같이 나와야 되죠, 이게.
응.
음. 원래 방앗간은,
물 시원하면, 물 들어보시는 게 씨가 없다. 지금 가서 저,
음, 음.
그래서 이제 버적버적한 건 요걸 묶어서 햇볕에 한 십 분 정도 놔두면 갈기 딱.
어. 아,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뭐, 이게 다 묵은 게 아니고 이만큼 들어가면 다 버적버적 하잖아요.
네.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묵었다고 하니까 살짝 매서 햇볕에 한 십 분만 있으면 아래 위가 다 나글나글 하니까 그때 갈면 잘 갈아져.
음, 음, 어, 어.
그냥 너무 마른 거는 저기 색깔이 금방 안 나와요.
아, 그,
음식을 했을 때 색깔이 나오지 색깔이 그 씨 같잖아요, 갈아놓으면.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뭐 고춧가루 나쁘다고 이제 <laughs> 그러고 그런 말.
음, 음,
그래서 요거를 잘 맞춰 갈아야만 색깔도 잘 나오고 고춧가루 좋은 품종이 나옵니다.
음.
방앗간에서
방앗간에서는 빻기 좋은 상태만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걔들은 바짝 마른 걸 빠야 편하지.
그렇죠.
세 번, 네 번 넘어갈 거 세 번에 빠, 빠버리고.
음, 그럼
왜냐면 우리가 하우스에 거둘 때 전화 주시면 그 용도에 맞게 딱 걷어 드릴 수 있어요.
네네네.
매운 거라든가 안 매운 거라든가 어떤 고추를 달라면 그대로 해다 드릴 수 있어요. 미리 전화 주세요. 씨가 없잖아요. 한번 흔들어 보세요. 여러 개 다. 예, 예, 두물이죠.
두물고추예요?
두물은 껍데기가 두꺼워요. 솔직한 얘기로.
그렇지. 첫물은 따갖고 물고추로 다 내, 내야 되잖아.
그렇죠. 예. 첫물은 안 말려요, 누구나.
첫물은 아, 맛이 없.
그리고 꼬부레기가 많이 나오고, 첫물은 꼬부레기 뭐. 많이 사시면 좀 저렴하게 드릴게요.
예, 예. 네, 네.
여기 두물이 언제까지 나와요?
우물이 거의 예, 다음 장까지는 나올까 그럴 거예요.
거의 끝나가죠, 이제. 음. 그렇게 택배는 어떻게 해서 저, 예,
택배는 주로 고춧가루 달라는 사람은 내가 저 고춧가루는 믿지 못하니까 고추로 원품으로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리고, 그게 마음에 드시면 뭐 스무 근이든 서른 근이든 열 근이든 그럼 이제 원품을 그냥 보내주는 거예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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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본인이 방앗간에 가서 뽑으면 쏜 게 하나도 없잖아.
아하, 음,
빠달라고 하면 내가 시나리가 요만큼 아낀 게 있는데 솔직히 넣을 수도 있는 거지 뭐.
음, <laughs> 네, 그렇죠.
넣었다고 보상이 안 되니까 어디 표시가 나는 게 아니니까.
음,
그래서 나는 가루는 절대 사양을 하고 원품으로 보내달라는 거 보내주고, 그리고 가루를 쓰던 사람들은, 날 믿고 쓰던 사람들은 내가 보내줘요.
음, 음, 음,
그 사람들은 내 마음을 알으니까.
음,
근데 모르는 사람은 고춧가루를 바꾸도 이 사람이 뭘 넣지 않았나, 또 뭐 씨를 덜 뺐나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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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대로 보내주면 뭐 얘기, 예, 얘기할 게 없잖아요.
음, 원물 그대로야. 음,
뭐. 속여, 속이는, 속이는 것도 아니고 사진 찍어서 보고 내용물이 이렇다 하는 거를 보내드리면 이제 그, 아, 이 정도면 되겠다 싶으면 뭐 열 근,
음, 음, 음. 그게 원물 주는 게 제일 편하시겠네.
아이, 그럼요.
예,
그게 믿음이 가고 서로가 속일, 속일, 속일 수도 없고 속을 수도 없고.
그, 그렇지. 맞아. <laughs>
그럼 가서 가루 갈아보면 가루가 좋잖아요, 솔직히.
음,
뭐 섞을래 섞을 수도 없는 거고.
이제, <laughs> 그렇죠.
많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그 도너츠는 이게 어떤, 예, 색다른 뭐 비법이 있을 것 같은데.
팥 안 들어 넣어놨어, 저쪽에. 이건 들어있어요. 이건 팥 들어있어요.
요거 이제 그 반죽을 반죽에서 이제 차이가 좀 있어요.
저기 있어요. 몇 개 드려요?
요거하고 요런 거는 이제 기계식으로 이렇게 찍어내 갖고 그렇게 해서 나오는 거고요.
음, 음,
요거는 옛날에 저 생도 생도너츠로 해갖고 그 반, 반죽해갖고 안에 그 앙금 있잖아요. 앙금이요.
음, 아,
앙금 들어가 있는 거 이게 생도너츠. 이거 요거는 바로 생도너츠하고 생, 저, 저 도너츠랑 똑같은 거 비슷한 거예요.
음, 음, 음.
종류가.
여기서 가장 대표적인 만한 게 뭐, 소보루?
여기가 이제 예, 예, 소보루가 여기 튀김 소보루가
음,
요거는 이제 팥 들어간 거고요.
예.
요거는 팥이 안 들어간 거. 이게 이제 대전의 성심당에서 저 파는 그 튀김 소보루하고 그거하고 이제 같은 종류인데요.
어, 어, 알아. 어,
여기 이제 저희 거는 이제 뭐 좀, 좀 뭐라 그러지, 기름기가 좀 덜 들어간 거예요. 기름이 많고요. 저희 거는 뭐냐면은 그 이스트가 이렇게 많이 안 들어가요.
어,
거기 이스트가 많이 들어가서 저희 거는 그냥 바로 아침에 해서 바로 만들어서 바로 나온 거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새벽에 이제 새벽부터 시작해갖고 다 만들어내는 거예요.
음, 어. 아, 이거, 이거를 다 새벽부터 만드신 거예요?
그렇죠. 저희가, 아, 저희가 이제 이거 할 때 아침, 아니, 그러니까 저녁 아홉 시부터, 어저께 저녁 아홉 시부터 와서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새벽에 또 이제 튀기기 시작해갖고 계속 이제 다 나온 거죠.
음. 어, 이게 또 뭐, <laughs> 작업이 엄청난데.
그렇죠.
음. 아, 소보로.
그리고 꽈배기는 이거 핫도그는요, 핫도그는 딴 데처럼 이렇게, 이렇게 묻혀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저희들이 이렇게 까요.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밴드 모양으로 꽈배기는 이렇게 타서 올라가요. 이렇게 다시 내려와요.
음.
아, 이거, 이거 맛이 좀 달라요.
아, 아, 그게 그러면은 이제,
결이 다, 그치, 결이 있어갖고, 어, 결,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 페스츄리처럼 그 결이 있잖아요.
아, 그렇다. 예, 예.
결 모양으로 만든 꽈배기, 아니, 이제 핫도그예요.
음, 아,
그럼요. 꽈배기도 저희는 이게 많이 치대 그 말랑말랑 해갖고, 이게 먹으면은 이제 딴 데처럼 이렇게 누진이나 이런 맛이 없고, 그냥 이렇게 폭신폭신한 맛 그런 것들이 많이 살아있어요.
예, 예, 음,
그래서 저희들은 이거 뭐냐 반죽에서 이스트를 거의 많이 안 써요.
음. 아, 특징이 이제 이스트를 안 쓰시고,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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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많이 안 쓰고 반죽은 이제, 이제 저희들은 이제 반죽을 많이 치대 갖고, 어, 이제 이제 숙성을 이제 오래 시키는 거죠.
음,
한 이틀, 이틀, 삼일씩 숙성을 시켜갖고, 그걸
음, 음. 이게 뭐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 빵이네.
그럼요. 이, 이 찹쌀 도너츠도 뭐 다 그렇게 해서 만드는 거예요.
음, 음,
요건 팥 들어간, 요거, 저, 팥 없는 거.
음.
요거는 팥 있는 거.
아, 그럼 팔고,
예. 아, 이, 저, 저희 여기 또, 또 시그니처 메뉴가 또 하나 있어요.
어, 어떤,
그, 저, 저, 야채 사라다빵.
사라다 빵? 어떤, 아, 없어요?
어, 아, 지금 다 나가서 없어요.
어, 어.
예. 사라다빵 저거 한번 하나 줘보세요, 이거.
가운데.
저게, 저거는 그냥 열 시 반 되면 바로 나가요. 다 없어져요.
아, 오전 열 시 반?
예.
야, 저 최고 인기 메뉴인가 봐요.
예, 저거는, 저거는 바로 나가버려요.
어. 음, 음. 근데 우리 가족분들이 너무 많아. 이게 몇 분이야? <laughs>
음, 아, 저희들은 저거, 저거예요. 그냥, 저 도우미.
아, 예.
예, 저희들은 도우미고, 그, 이제 여기서 실제 하시는 분들이 이제 같이 이렇게 모여서 이게 하는 거예요.
음, 음. 글로벌 문예대학교가 어디 있는 거예요?
그 인터넷.
아, 인터넷 대학인가요?
예, 예, 예.
어, 어.
그래서, 어, 저 도너츠 명장은 저 한 분밖에 없어요.
음,
딴 사람들은 제빵 제과는 다른 명장들이 많잖아요.
어, 예,
근데 유일하게 저, 저 도너츠 명장은 이분 한 분밖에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아, 우리는 이 다른 사람과 틀리 우리는 그 제과 기술이 거진 한 사십 년 됐고, 그래 지금은 여기 계신 분들 한번 보세요.
예, 예, 음, 음,
이렇게 쭉 한번 보세요. 여기 계신 분들이 오늘 둘, 넷, 여섯, 일곱 명인데 한 분 어디 가셨네?
음, 음.
그래서 다 교수님들이에요.
아,
정식으로 글로벌 대학에 지금 일 기, 이 기 여기 계신 분들이 삼 기야.
네.
삼 기 교육을 시켜갖고 도나스 제과학과 교수, 교수가 돼.
음, 음,
우리한테서 한
두 달, 약 두 달을 배우면은 교수가 되면은 제자들을 가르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음, 음, 음,
남들하고 틀려요. 이 제과점 빵하고 좀 이렇게 분식가게 빵하고 합쳐갖고 만든 빵이에요.
음,
그래서 새로운 빵이에요.
음,
그래서 기름도 덜 먹고 저 튀김이나 와도나스나 생도나스가 다른 데는 기름이 먹는데 이건 기름이 안 먹어.
음.
근데 이게 와도나스인데 다른 데 가면 이게 기름이 많아서 못 먹어.
네, 네,
근데 우리는 기름이 없어.
네. 음,
그래서 이걸 제가 좀 십오 년 한 사람도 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음, 음.
어떻게 이런 도나스를 만들어내냐고. 기름이 없어. 엄청 고소해요. 잡숴보세요. 엄청 고소해요.
그래?
네, 완전히 틀려요.
아이고.
그래, 이런 도나스 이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이게.
기름기가 전혀 없네, 진짜.
네. 그리고 용인에 있는 제과점 기술자가 와갖고 이 와도나스는 어디 이렇게 휴가철에 한 보름 나가게 되면은 배낭에 넣어가도 냉장고에 안 넣고 그냥 이렇게 햇빛에 던져놔도 한 달까지는 그냥 먹어도 변질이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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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우리는 방부제 이런 게 없어. 설탕, 마가린, 계란.
이스트, 이스트 안 넣고.
이건 이스트가 안 들어가.
그러니까. <laughs> 음,
예. 그래서 이거는 왜 그러냐면 넘주, 고량주가 오십 도짜리가 들어가 여기에.
음,
그래서 절대 변질 안 돼. 그리고 그 고량주가 들어가갖고 절대 그런 일이 없어. 한 달 동안 햇빛에 내버려도 먹을 수 있어.
음, 음, 음,
아무 이상이 없어. 그래서 야외나 낚시나 어디 막 일주일 등산이나 이런 데 가는 데는 이게 최고예요.
음, 음,
이 도나스가. 그리고 찹쌀 도나스.
음,
그러니까 찹쌀 도나스가 백 퍼센트 찹쌀 도나스야.
음,
그래서 다른 집하고 틀린 건 내가 자신 있다.
음,
여기 이제 교수들 다 이렇게 교육시킨 거고, 내가 저기 있잖아요, 명장.
음,
내가 대한민국의 기능장, 명장, 그 다음째 도나스 제과학과 박사, 그 다음째 도나스 제과학과 학과장.
음, 음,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는 받을 게 없다.
음,
받고 싶은 건 다 받았다. 네, 그거요. 그래서 내가 자신 있다, 이 빵 하나만.
음,
그래서 어차피 기술 갖고 있으면 뭐야. 그리고 여기 있는 분들을 다 무료로 가르쳤어. 근데 팔월 달부터는 이제 내가 안 가르쳐. 교수님들이 이제 배운 분들이 제자를 가르치게 되면 열 시까지 와야지 열두 가지를 하나씩 맛볼 수가 있어.
음, 음.
그 전에 그건 늦으면 못 봐요. 지금도 몇 가지가 떨어져요. 뭐 다리 통통 다 비었잖아요.
어, 벌써 지금, 예, 예, 뭐 많이 떨어요.
이제 저기 끝판이에요.
음, 음.
다 치우고 있잖아요, 벌써. 네, 그래요.
님이 성함이 우연도, 예.
네, 우연다.
아, 예. 아, 예. 대한민국의 우리 자랑인 것 같은데요. <laughs> 예?
네, 저는 자신, 자부를 갖고 살아요.
음, 예.
네, 그리고 최선을 다하고, 이, 이거를 우습게 안 만들고, 빵 하나하나, 모든 빵을 내가 작품이다.
음, 음,
예술이다 생각하고 정성을 들여야 돼.
음,
밥할 적에도 에라 처먹으라고 막 만드는 밥이 맛이 없어.
<laughs> 음,
근데 이걸 하나하나 정성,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정성을 들이면 그 밥맛이 엄청나.
음, 음, 음,
똑같은 거야. 그냥 막 먹으라고 하는 사람하고 정성을 다해서 밥하는 사람하고는 하늘과 땅이야.
음,
맛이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야지 이 빵 맛이 난다.
음, 음, 음.
그 얘기.
어, 어, 우리 명장님께서 이거를 하시게 된 계기가 뭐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사십 년 전에 공부하기가 싫어갖고 운동을 했는데 매일같이 야구 빠따를 하루에 백 대씩 맞았어.
예. 음. 음.
최하가 백 대.
음.
경기도 대표 주장이 됐는데 하루에 백 대씩 맞다 보니까 화가 나갖고 가방 들고 제과점 들어가갖고 제과점 사장이 안 쓴다고 가라 그러는데 학생들 안 쓴다 그러면 동묘, 동묘 그 사거리에다가 지금 일 호점 개업해요.
음. 음. 음.
일 호, 이 호, 삼 호점까지 바로 진행할 거예요.
아. 아. 메기는 얼마예요? 일 킬로그램?
키로에 만 이천 원이에요. 어, 다 하시면 이십만 원씩.
어, 그래? 일 킬로그램 한 세 마리 올렸네.
세 마리, 두 마리.
이게 만 원이에요?
네.
형, 그거는 키로에 얼마야?
키로 아버님 만 원이고 그거 만 원어치. 언니 요 사이즈는 바로 건지는 거라 좋아. 이런 사이즈는 키우기도 힘들어. 잡기도 힘들어.
하나 걸렸어, 사람이.
누군지 알고 있어.
사람이 걸렸어.
천 원씩.
얘, 얘 여기 있는 거는
빨간 거 천 원, 하얀 거 이천 원.
여기서?
네. 아무리 설명해도
아니 이게 이게 돌려도 안 조금뿐이 안 나오더라고.
네. 밥 잘 먹을 때 갖다 키셔야 오래 살아. 그래서 우리가 이른 봄하고 여름 겨울에 안 파는 이유가 그거요.
밤에 보면 이쁠 것 같은데. 얼핏 찬란하네.
어, 위에다.
어. 애들이 좋아할 거야. 어른들도 좋아하지.
어른도 좋아하죠. 이거 새끼 낳는 거 보면.